제가 20대에 선배들한테 가장 많이 들었던 말이 너가 아직 어려서 그래. 30대 넘어와라 화장 안 하게 된다? 근데 저는 지금 38인데 화장하거든요. 애기 엄마인데 늘 꾸미고 다녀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나이의 문제가 아니라 그가 추구하는 가치관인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진짜 젊고 예쁘게 살고 싶기 때문에 지금 망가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군복 색깔, 막 지브라 패턴 이런 거 입었어. 그런 거 입고 버스를 탔는데 제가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 놀러 와서 딱 카드를 학생 요금을 찍으니까 아저씨가 왜 성인 요금 안 내냐고. <laughs> 거의 다 이런 질문을 하세요. 강사님, 저는 이 색을 안 좋아하는데 이 색이 어울리면 입어야 되나요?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이유는
주제로 다양한 사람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눕니다. 가끔은 끈끈하게, 때로는 느슨하게, specialist도 generalist도 상관없습니다. 여러분의 소울 푸드 이야기 함께 듣고 싶어요. 여기는 튠앤피치의 공유식탁입니다. 퍼스널 컬러 제가 진단도 받아봤고 그래서 오늘 겨울 쿨 톤이라고 하셔가지고 이렇게 보라색으로 쨍하니
네. 네. 아름다우십니다. <laughs>
진짜 이거 강사님이 추천해 주셔서 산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주위에서 반응은 어때요?
입고 나간 적이 아직 없어요. <laughs> 부담스러워서 밖에는 못 입고 나가겠더라고요.
아, 진짜요?
네. 그래서 이쯤에서 그거 맞아. 우리가 이렇게 퍼스널 컬러 같은 것들이나 스타일링이 남들이 봤을 때에는 이게 너는 어울려 라고 말을 하는데 사실상 이런 걸 입고 나가는 게 부담스러운 저는 맨날 회색 티, 티셔츠 이런 거 입고 나가는 걸 좋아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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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만의 어떤 추구미, 내가 편한 것과 남들이 봤을 때 괜찮은 것 중에 우리 컬러 선생님께서는 <laughs> 어떤 부분을 조금 더 추천하고 싶으신가요?
음. 아, 이거 되게 어려운 부분인데 사실 컬러라는 게 그러니까 어울리는 컬러가 있고 내가 좋아하는 컬러가 있어요. 그래서 어울리는 건 퍼스널 컬러고 좋아하는 컬러는 이제 마음의 컬러, 심리적인 컬러인데 대부분 우리나라 사람들은 무채색을 좋아해요.
음.
그냥 하얀색, 검정색, 회색.
음.
이거는 컬러라고 생각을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떤 컬러로 나를 표현하는 것 자체에 좀 갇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한 외국인이 우리나라 와서 지하철을 탔는데 그 대만 인플루언서 이런 얘기를 했대요. 너네 왜 이렇게 팔레트가 단조로워? 그러니까 컬러 입는 사람들이 없고 제가 강의를 가봐도 다 무채색이거든요. 거의 다 이런 질문을 하세요. 강사님, 저는 이 색을 안 좋아하는데 이 색이 어울리면 입어야 되나요?
음.
근데 그러면 너무 힘들게 좋아하지 않는 컬러는 입지 말라고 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퍼스널 컬러를 배우고 이미지 메이킹을 하는 이유는 다른 사람한테 나를 잘 보여주기 위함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는 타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약간 추구하는 거는 집에 있을 때 나 혼자 하고 다른 사람과 함께하는 사회적인 활동을 할 때는 타인이 원하는 모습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그 얘기를 하다 보니까 보민님은 그런 흑역사는 없으실 것 같아요.
아, 흑역사 있죠, 저도.
그래요?
네, 저도 인제 퍼컬 배우기 전에는 제가 가을 사람인 줄 알았거든요.
네.
저는 원래 밝은 톤이 어울리는데 막 올리브 그린, 군복 색깔, 막 지브라 패턴 이런 거 입었 그런 거 입고 버스를 탔는데 제가 해외에서 고등학교를 다녔어요. 근데 이제 한국에 놀러 와서 딱 카드를 학생 요금을 찍으니까 아저씨가 왜 성인 요금 안 내냐고. <laughs>
근데 17살 때 지브라 입는 거 쉽지 않은데 진짜 범상치 않다.
나라는 사람을 모르면 그렇게 한 10년 늙어 보일 수 있다. 제가 그래서 그때 사진 많이 보여줘요.
아, 그래요?
강사할 예, 강의 갈 때.
저도 주세요.
<laughs>
<laughs> 우리 이 팟캐스트 또는 유튜브 이 컨셉이 낯선 사람들과 주에 한 번씩 밥을 먹는 그런 거거든요.
음. 네.
물론 참여하시는 분들이 그런 느낌을 갖고 계실지는 모르겠으나 낯선 사람을 처음 만나는 자리에 내가 나갈 때 뭐 입고 가지?
네. 음.
이거 고민 엄청 하잖아요.
맞아요.
네. 또 과하게 꾸미면 그 캔디 같은 <laughs> 일이 발생해서 네, 잘생긴 애 친구야 안녕 이런 얘기를 또 들을 수도 있는 거고 그냥 이렇게 캐주얼하게 소모임을 하는 자리인 거예요.
음. <laughs> 음. 음음.
그래서 밤에 저녁에 이제 밥을 먹으러 가. 이성 타깃으로 해야 되나?
이성 타겟으로 했을 때 우선 이성 타겟으로 한다면 러블리한 색깔이 좋겠죠.
네. 네. 러블리한 색깔?
그러니까 뭐 여자는.
남자도? 여자가.
근데 이제 기본적으로 심리적인 컬러라는 게 있어서 예를 들어서 채도가 이렇게 지금 입으신 컬러처럼 강한 컬러는 부담스럽게 느껴질 수도 있고 튀는 컬러라서 예, 저도 좀 안에 입은 색은 좀 쨍하잖아요.
네. 부담. 네, 네.
근데 위에 입은 색처럼 약간 연한 채도가 좀 밝은, 명도가 밝은, 그리고 채도 좀 흐린 색깔, 파스텔 톤 요런 거 입었을 때 좀 더 러블리해 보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너무 센 언니처럼 <laughs> 센 색깔 말고 조금 무난하게 파스텔 톤으로.
네, 파스텔 톤으로. 그럴 때 심리적으로 좀 더 예뻐 보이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약간 강의 가거나 내가 주인공이야. 오늘 뭐 파티에서 약간 돋보이고 싶어. 그럴 때 입으면 좋겠죠.
그럼 남성분들한테는요?
남성분들은 여자들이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깔끔한 셔츠에 그냥 댄디한 스타일 아닐까요? 이왕이면 그냥 무난하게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그러면 다시 무채색으로 가는 거 아니에요?
무채색이 꼭 무난한 건 아니고요. 뭐 예를 들어서 옐로우를 선택하더라도 레몬 색깔? 그러니까 하얀색을 많이 탄 색깔들은 조금 화사하면서 별로 튀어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아니면 회색을 섞거나. 네, 모든 컬러에 흰색을 섞으면 명도가 밝아지고 회색을 섞으면 좀 채도가 부드러워지거든요. 그런 컬러들을 선택을 하면 좀 덜 튀어 보일 수 있겠죠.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말하는 게 위험한 게 어떤 사람은 또 채도가 쨍한 게 어울리고 또 어떤 사람은 명도가 어두운 게 어울릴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본인의 컬러에 맞는 걸 선택해야 되는 것 같아요.
맞아. 그쵸. 그냥 자기가 계속해서 찾아야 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앱으로도 진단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 컬러 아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그래서 그거에 따라서 내 worst만 피하면 좀 되는 것 같아요.
회색이 잘 받는 사람의 특징은 뭐예요?
이 쿨 톤 중에서도 여름 사람들이 좀 잘 받아요.
뽀얗게 생기신 분들이죠.
네. 저 얼굴에 핑크빛도 있고 하얗면서 뽀얗고 좀 부드럽게 생긴, 그래서 그 대비감이 많이 없는 분들, 그래서 눈썹 색깔이나 뭐 피부 색깔이 너무 이렇게 뚜렷하지 않은 분들, 쌤이나 저 같은 경우에는 눈썹이 진하잖아요.
네. 네.
이런 사람들은 좀 탁색이 어울리지 않는 것 같아요.
생각났어요.
네.
그때 보민쌤한테 컬러 진단을 받고 이제 나 겨울 쿨 톤이래.
아.
너무 신이 난 거예요. 그래서 그날 집에 가서 장롱을 다 뒤졌어.
아.
그래서 레몬색, 검정색 막 그런 옷 색깔 다 정리해가지고 저는 다 매칭해서 입어봤던 경험이 있고 그때 이제 겨쿨병 걸려가지고 화장품도 막 다 그걸로 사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있는데 맞아.
어. 음.
근데 그러다가 어느 순간 내가 입고 싶은 것도 입게 되고 약간 이게 반복인 것 같아요.
맞아. 네. 맞아요.
그쵸?
맞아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만 입어요? 저도 안 그래요.
그 퍼스널 컬러라는 것도 변하기도 하나요? 아니면 그냥 쭉 한번 진단받으면 계속 가는 거예요?
네. 변할 수 있어요. 술을 많이 먹어서 술톤이 되거나 태닝을 너무 많이 했거나 그렇거나 아니면 얼굴 색소가 좀 변할 수 있죠. 변할 수는 있지만 잘 변하진 않는다.
그렇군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마지막 우리 시그니처 질문입니다. 보민 선생님의 소울 푸드는 무엇인가요?
저의 소울 푸드는 떡볶이입니다.
떡볶이?
네. <laughs> 너무 좋아해요, 떡볶이를.
<gasps>
제가 많이 만들어 먹기도 했고 제가 캐나다에 있을 때 떡볶이 만들어서 퍼주는 사람이었거든요. 거긴 떡볶이가 맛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유일하게 잘 만든 음식이었어요. 고추장 많이 넣고 설탕 많이 넣어서 달달하게 그 추억의 떡볶이 국물 막 가득한 거 있죠. 지금도 항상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야식 먹거나 이럴 땐 무조건 떡볶이 찾는 것 같아요.
관리를 그렇게 하는데도.
그래서 <laughs> 그래서 요즘 선택한 거는 곤약 떡볶이도 많이 나오고 뭐 청포묵 떡볶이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laughs> 네.
그 저당 소스를 많이 사죠. 아니면 막 닭가슴살 넣고. <laughs> 네, 그렇게 만들어 먹죠.
지독하다. 좋습니다. 처음에는 외모와 다른 털털함에 놀라고, 두 번째는 이 꾸준한 에너지에 놀라고, 마지막으로는 따뜻한 마음씨에 반하게 되는 마망루즈 김보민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다이어트와 뷰티 정보 알고 싶으신 분들은요, 어디단가 넣어놓을게요. 마망루즈 인스타그램도 팔로우 해주시고요. 또 목요일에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